서울의 밤은 언제나 붉었다. 사람들은 몰랐다. 도시의 어둠 속을 누비는 사냥꾼이 인간이 아니라는 것을. 형사 강도윤. 그는 더 이상 인간이 아니었다. 심장은 두 번 뛰었고 눈동자는 달빛에 반사되어 붉게 번쩍였다. 그는 스스로를 도윤이 아닌 다른 이름으로 부르고 있었다. 나연. 그의 몸속엔 아직 그녀의 일부가 살아있었다. 심장 한쪽이 여전히 그녀의 박동에 반응했다. 도시 외곽 폐공장. 경찰은 또 한 구의 시체를 발견했다. 가슴이 절개된 채 심장은 사라져 있었다. 감식반이 말했다. 피가 완전히 말라 있습니다. 마치 누군가가 다 마셔버린 것처럼. 형사팀장은 말했다. 이건 강도윤 사건의 재현이야. 그가 죽은 줄 알았는데. 도윤은 멀리서 그 장면을 지켜보고 있었다. 비 속에서 담배를 피우며 자신의 손이 피로 젖어 있음을 깨달았다. 또 내가 한 건가? 그는 기억이 없었다. 하지만 매번 살인 직후 그의 몸엔 같은 상처, 심장 오른쪽 흉터가 새로이 벌어졌다. 도윤아. 그녀의 목소리가 들렸다. 나연. 이미 죽은 여자의 음성이 머릿속에 울렸다. 이제 당신도 알겠죠. 인간은 잊고 싶을 때 잊고 나는 기억해야만 살아. 그만해. 더 이상 사람을 죽이긴 싫어. 그럼 나를 버려요. 당신 심장에서 나를 꺼내요. 그는 가슴을 쥐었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다. 그 안에서 무언가 살아 움직이고 있었다.